6월 19일입니다. 이방사람에게로 보내겠다라는 제목으로 사도행전 22장 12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거기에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율법을 따라 사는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에 사는 모든 유대 사람에게 칭찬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나를 찾아와 곁에 서서 형제 사울이여 눈을 뜨시오 하고 나에게 말했습니다. 그 순간에 나는 시력을 회복하여 그를 쳐다보았습니다. 그때 아나니아가 내게 말하였습니다. 우리 조상의 하나님께서 당신을 택하셔서 자기의 뜻을 알게 하시고 그 의로우신 분을 보게 하시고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습니다. 당신은 그분을 위하여 모든 사람에게 당신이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는 증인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망설일 까닭이 어디 있습니까? 일어나 주님의 이름을 불러서 세례를 받고 당신의 죄 씻음을 받으시오. 그 뒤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하는 가운데 황홀경에 빠져 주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말씀하시기를 서둘러서 예루살렘을 떠나라. 예루살렘 사람들이 나에 관한 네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말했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믿는 사람들을 가는 곳마다 회당에서 잡아 가두고 때리고 하던 사실을 사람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증언자인 스데반이 피를 흘리고 죽임을 당할 때 나도 곁에 서서 그 일에 찬동하면서 그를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 사람들에게로 보내겠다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바울의 말을 여기까지 듣고 있다가 이런 자는 없애버려라, 살려두면 안 된다 하고 소리를 질렀다. 그리고 그들은 고함을 치며 옷을 벗어 던지며 공중에 먼지를 날렸다. 그때 천부장이 바울을 병영 안으로 끌어들이라고 명령하였다. 그리고 그는 유대 사람들이 바울에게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이유를 알아내려고 바울을 채찍질하면서 캐물어 보라고 하였다. 그들이 채찍질하려고 바울을 눕혔을 때 바울은 거기에 서 있는 백부장에게 로마 시민을 유죄 판결도 내리지 않고 매질하는 법이 어디 있소 하고 말하였다. 백부장이 이 말을 듣고 천부장에로 가서 이렇게 어떻게 하시렵니까? 이 사람은 로마 시민입니다 하고 알렸다. 그러자 천부장이 바울에게로 와서 내게 말하시오. 당신이 로마 시민이요? 하고 물었다. 바울이 그렇다고 대답하니 천부장은 나는 돈을 많이 들여서 이 시민권을 얻었소 하고 말하였다. 바울은 나는 나면서부터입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바울을 신문하려고 하던 사람들이 곧 물러갔다. 천부장도 바울이 로마 시민이라는 사실을 알고는 그를 결박해 놓은 일로 두려워하였다. 아멘.
이제 성난 유대인 군중들 앞에서 바울이 이제 결국은 예수님을 지금 증언하는 그 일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다메섹에 자기가 이제 갔는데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찾아와서는 자기에게 세례를 줬다 그거 아니에요. 근데 아나니아라는 사람을 소개할 때 율법을 따라 사는 사람이요, 모든 유대 사람에게 칭찬을 받는 사람이다. 그렇게 유대인들 사회에서 인정받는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자기를 인정해 주었다 하면서 자기 눈도 뜨게 해 주었다. 그렇게 간증을 하는 거죠. 그런데 아나니아가 자기가 한 말씀이 말했는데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우리 조상의 하나님께서 당신을 택하셔서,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께서 이제 이 바울이라는 사람을 택하셨다 하는 걸 지금 강조하는 겁니다. 자기의 뜻을 알게 하시고, 자기의 뜻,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은 결국은 이방 사람들까지 구원하게 하는 그 뜻이죠. 그 의로우신 분을 보게 하시고, 그러니까 이제 의로우신 분이라고 표현한 것은 예수님을 여기서 말하는 거예요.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어찌 나를 핍박하느냐 하는 그런 음성이죠. 그걸 듣게 하셨습니다. 당신은 그분을 위하여 모든 사람에게 당신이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는 증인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증언하는, 자기가 보고 들은 것을 지금 자기가 보고 들은 걸 지금 간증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 증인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 일어나서 세례를 받고 당신의 죄 씻음을 받으시오까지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해줬다는 거예요. 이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기도하는 가운데 또 황홀경에 빠집니다. 그래서 주님이 직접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걸 보았습니다. 그래요. 그러면서 그는 이제 주님이라고 말하는 것은 이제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을 주님으로 이렇게 또 지금 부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떠나라. 예루살렘 사람들이 나에 관한 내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하면서 오히려 바울은 아유 제가 얼마나 과거에 예수 믿던 사람을 핍박했던 사람인 걸 알고 이제 그들에게 오히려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얘기했더니 아니다. 또 주님께서 말씀하시길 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 사람들에게로 보내겠다 하셨습니다. 여기 이제 거기까지 그래도 바울이 얘기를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랬더니만 사람들이 여기까지 바울의 말을 듣고서는 더 이상 못 참고 이런 자는 없애버려라. 살려두면 안 된다 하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하는 말이 하나님하고 자기하고 소위 말해서 독대를 하는 그런 장면을 자꾸만 얘기하니까 이건 그걸 믿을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더군다나 이방 사람들에게로 하나님께서 보내겠다 하시니까 하나님의 뜻은 자기들 입장에서 볼 때는 로마, 유대인들만 선민인데 어떻게 이방 사람까지한테 보내시냐 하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이건 안 되겠다. 그래서 죽이라고 막 난동을 또 부립니다. 천부장이 바울을 병영 안으로 끌어들이라고 명령해서 살려주죠. 그러면서 채찍질하면서 도대체 왜 이렇게 유대 사람들이 난동을 치는가, 이유가 뭔가라고 신문을 하라고 했더니 바울이 나 로마 사람인데 유죄 판결도 내리지 않고 나를 갖다 이렇게 참 불법 구금하고 막 때리라고 그래? 안 된다. 그러자 이제 천부장이 와서는 로마 시민입니까? 예. 나는 돈을 많이 들여서 시민권을 샀는데 라고 하니까 바울은 나는 나면서부터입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그 나면서부터 한 사람이 돈 어떻게 보면 먼저 높은 거죠. 그들의 입장에서 볼 땐. 여하튼 그러자 바울을 신문하려고 하던 사람들이 이제 물러가게 되는, 이제 오히려 결박해 놓은 일을 두려워하게 되는 이제 거기까지 가게 됐습니다. 그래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이 의로우신 분이고 또 그분을 증언하는 그 일을 이방인에게 하는 그런 사명을 바울이 받았던 것처럼 우리도 사실은 이방인으로서 우리 주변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